찬미 예수님, 2025년 1월 19일 연중 제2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신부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본당의 보좌 신부로 갔을 때 엄마 오리를 따라다니는 아기 오리처럼 주임 신부님 뒤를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그럴 때마다 뒤따라오는 저를 보면서 주임 신부님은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임 신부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에 따라 행동하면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신부가 된 연차가 길어지고 할 줄 아는 것이 많아질수록 자꾸 배운 대로 하지 않고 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 생각하면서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제 마음대로 하는 일이 많아지고 문제가 생겨날 때 그 모습을 지켜보던 동기 신부가 이렇게 말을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주인이 아니라 종인데 자신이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물어보는 기도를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 기도라는 것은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고 주님으로 마음을 가득 채우는 거거든. 그렇게 주님께 기도 안에서 여쭤보고 주님으로 가득 채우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거야. 우리 신앙인의 모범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가득 채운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성모님이시죠. 성모님께서는 주님께서 하라는 대로 움직였을 때 주시는 주님의 은총이 얼마나 큰지 이미 예수님을 잉태하면서 체험하셨습니다. 그러기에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그것을 채우는 방법을 예수님께 주도권을 드리며 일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로 마음을 먹는 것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세례받은 연차가 지나고 신앙생활의 기간이 길어질수록 주님께서 시키는 대로 하는 일꾼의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자리에 가서 원하는 것을 하려는 순간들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주님께서는 다시금 우리의 자리가 당신의 일꾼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일꾼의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기억하고 그대로 살아간다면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넘어서 세상을 복음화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주님의 뜻을 실천하며 은총을 전하는 일꾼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